안녕하세요. 꼬마 빌딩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에게 최신 정보 및 제대로 된 기준을 제시하여 똑똑한 건물주로 만들어드리는 빌딩 가이드입니다. 부동산 투자 중에 땅 투자야말로 가장 확실하게 대박을 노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를 부추기는 이른바 땅투자 전문가들도 적지 않습니다. 땅 투자를 역설하는 고수들은 땅 투자야말로 적은 돈으로 대박을 가져다 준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이 개발호재입니다. 신행정수도, 한반도 대운하, 평창올림픽과 같은 개발호재들이 종종 거론되었고 이 지역의 땅 투자 사실상 투기붐이 일었습니다. 이를 믿고 땅을 산 사람들 중 상당수가 피해를 봤습니다. 신행정수도의 경우에는 헌법재판소에서 이른바 관습헌법이라는 용어까지 등장시키면서 신행정수도 건설특별법 위헌 판결을 내렸고 한반도 대운하는 좌절되어 사대강 살리기 사업으로 축소되었습니다. 평창올림픽도 유치전에서 두 번이나 실패를 한 끝에 삼수만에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개발호재를 믿고 땅을 산 많은 사람들이 호재가 무산되자 큰 손해를 봤습니다. 그나마 주택이나 건물은 싸게 내놓으면 나갈 가능성이 있지만 땅은 호재가 없으면 헐값에 내놓아도 안 나갑니다. 개발호재가 갑작스럽게 무너져서 제대로 실패한 경우는 최악이지만 땅을 사서 시세가 오르는 상황이라고 해서 꼭 좋기만 한 건 아닙니다. 값이 오르면 겉으로 보기에는 시세가 올랐으니 돈을 번 것처럼 들뜨게 됩니다. 문제는 안 팔린다는 것입니다. 땅은 당장의 실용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개발호재니 뭐니 하면서 시세가 오른다고 해도 그게 팔리는 것으로 직결되는 게 아닙니다. 한창 투기붐이 일 때면 반짝 잘 팔릴지 모르지만 그만큼 붐이 안 일거나 꺾이면 거래가 잘 되지 않습니다. 천만 원 주고 산 땅에 천오백만 원이나 이천만 원으로 올랐다고 합시다. 그런데 막상 내놓으면 안 팔리면 그냥 천만 원이 묶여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때마다 토지 보유에 따른 세금은 나갑니다. 집이나 건물처럼 임대료가 들어오는 것도 아닙니다. 이러다 보니 임야나 지방의 전답 같은 곳에 투자한 사람들이 땅값은 올라도 돈은 없는 억대거지로 전락하는 일이 자주 벌어집니다. 도박에 가까운 고위험을 감수한 땅 투자는 여유 자금이 충분해서 그 돈이 설령 묶인다고 해도 큰 문제가 없는 부유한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어울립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른바 전문가, 고수라는 사람들은 거꾸로 가진 돈이 적은 사람들에게 그 돈을 쏟아부어서 땅 투자에 베팅하라고 조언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다가 돈이 묶이면 정말 큰일 납니다. 갑자기 사업에 어려움이 생기거나 집안에 일이 생겨서 긴급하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안 팔리는 부동산에 돈이 묶여 있으면 눈뜨고 당하는 신세가 됩니다. 저의 경험으로 볼 때 땅 투자는 투자라는 관점으로 보기에는 단점이 많습니다. 확실한 정보가 있거나 고수가 아닌 이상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이를 명심하고 투자하기 바랍니다.
빌딩에 관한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빌딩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